전기기사 실기 단답 2014년 1회. 전기설비를 방폭화한 방폭기기의 구조에 따른 종류 중 4가지만 쓰시오. 1. 내압 방폭구조. 2. 유입 방폭구조. 3. 안전징 방폭구조. 4. 본질안전 방폭구조. 연축전지 설비의 초기에 단전지 전압의 비중이 저하되고 전압계가 역전하였다. 어떤 원인으로 추정할 수 있는가? 축전지의 역접속, 충전장치 고장, 과충전, 액면 저하로 인한 극판 노출, 교류분 전류의 유입과대 등의 원인에 의하여 발생될 수 있는 현상은 축전지의 현저한 온도 상승 또는 소손. 축전지와 부하를 충전기에 병렬로 접속하여 사용하는 충전 방식은 어떤 충전 방식인가? 부동 충전 방식. 정지형 무효전력 보상장치 SBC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하시오. 정지형 무효전력 보상장치란 사이리스터를 이용하여 병렬 콘덴서와 블로 리액터에 흐르는 무효전력을 신속하게 제어하는 장치로서 TCR 방식과 TSC 방식이 있다. 복도체 방식의 장단점을 쓰시오. 장점 1. 송전 용량 증대. 2. 코로나 손실 감소. 3. 안정도 증대. 4. 철로의 인덕턴스 감소 및 정전 용량 증가. 단점 1. 단락시 대전류 등이 흐를 때 소도체 사이에 흡인력 발생. 2. 페란티 현상에 의한 수전단 전압 상승. 2회. PO램프의 특징. 1. 발광 효율이 높다. 2. 평균 수명이 약 16,000시간이다. 3. 수명 기간 내 거의 일정한 빛을 제공하는 높은 광출력. 4. 전용의 전자안정기와 조합하여 동작. 5. 램프 표면 온도가 약 35도에서 최적의 밝기가 됨. TV나 형광등과 같은 전기제품에서의 깜빡거림 현상을 플리커 현상이라 하는데, 이 플리커 현상을 경감시키기 위한 전원 측과 수용가 측에서의 대책을 각각 3가지씩 쓰시오. 전원 측 대책. 1. 전용계통으로 공급한다. 2. 공급 전압을 승압한다. 3. 단락 용량이 큰 계통에서 공급한다. 수용가 측 대책. 1. 직렬 콘덴서 설치. 2. 부스터 설치. 3. 직렬 리액터 설치. 고압 및 특고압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절연 내력을 시험할 부분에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을 연속하여 10분간 가하여 견디어야 한다. 전력용 콘덴서의 설치 목적 4가지를 쓰시오. 1. 변압기와 배전선의 전력 손실 경감. 2. 전압 강하의 감소. 3. 설비 용량의 여유 증가. 4. 전기요금의 감소.
방폭형 전동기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지정된 폭발성 가스 중에서의 사용에 적합하도록 구조 기타에 관하여 특별히 고려된 전동기. 전기설비의 방폭구조 종류 중 세 가지만 쓰시오. 내압 방폭구조, 유입 방폭구조, 압력 방폭구조. 선로나 간선에 고주파 전류를 발생시키는 기기가 있을 경우 그 대책을 적절히 세워야 한다. 이 고주파 억제 대책을 5가지만 쓰시오. 1. 전력 변환장치의 펄스 수를 크게 한다. 2. 고주파 필터를 사용하여 제거한다. 3. 전력용 콘덴서에는 직렬 리액터를 설치한다. 4. 고주파 발생기기와 충분한 이격거리 확보 및 차폐 케이블을 사용한다. 5. 고주파 발생기기와 접지를 분리한다. 발전기실의 위치를 선정할 때 고려하여야 할 사항을 쓰시오. 1. 엔진 기초는 건물 기초와 관계없는 장소로 할 것. 2. 발전기의 보수, 점검이 용이하도록 충분한 면적을 확보할 것. 3. 급배기가 잘 되는 장소일 것. 4. 엔진 및 배기관의 소음, 진동이 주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장소일 것. 발전기 병렬 운전 조건 4가지를 쓰시오. 1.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 2. 기전력의 위상이 같을 것. 3. 기전력의 파형이 같을 것. 4. 기전력의 주파수가 같을 것. 다음과 같은 상태에서 영상변류기 GCT의 영상전류 검출에 대해 설명하시오. 1. 정상상태, 평형부하 영상전류가 검출되지 않는다. 2. 지락상태, 영상전류가 검출된다. 3회. 역률을 개선시키면 전기요금의 절감과 배전선의 손실 경감, 전압강하 감소, 설비 여유분의 증가 등을 기대할 수 있으나 너무 과보상하면 역효과가 나타난다. 즉, 경부하 시에 콘덴서가 과대 삽입되는 경우 결점을 두 가지 쓰시오. 1. 앞선 역률에 의한 전력 손실 발생. 2. 모선 전압의 과상승. 전동기의 기동보상기 기동 제어는 어떤 기동 방법인지 그 방법을 상세히 설명하시오. 기동시 전동기에 대한 인가전압을 단권 변압기로 감압하여 공급함으로써 기동전류를 억제하고 기동 완료 후 전전압을 가하는 방식. 피뢰기의 기능상 필요한 구비 조건 4가지만 쓰시오. 1. 충격방전 개시 전압이 낮을 것. 2. 제한 전압이 낮을 것. 3. 상용주파 방전 개시 전압이 높을 것. 4. 방전 내량이 클 것. 5. 속류를 차단하는 능력이 있을 것.
피대기 설치 장소 4개소를 쓰시오. 1. 발전소, 변전소 또는 이에 준하는 장소의 가공전선 인입구 및 인출구. 2. 가공전선로에 접속하는 배전용 변압기의 고압측 및 특고압측. 3. 고압 및 특고압 가공전선로로부터 공급받는 수용장소의 인입구. 4. 가공전선로와 지중전선로가 접속되는 곳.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